자, 이어서 공개도면 6번째 보조회로 결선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조회로는 황색 선으로 연결하셔야 돼요. 자, 일자측에서 EOCR 10번을 먼저 갔다가 자, 6번으로 자, 그렇게 결선하시면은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 자, EOCR 10번, EOCR 6번 이 부분 결선했어요. 자, EOCR 5번, 자, 5번에서 나오는 게 윗단자대 2번이죠. EOCR 5번에서 윗단자대 2번으로 이렇게 결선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자, 이 부분 또 자, 결선을 했어요. 자, 다음 EOCR 4번. 자, 4번에 연결되는 게 윗단자대 10번이랑 릴레이 3번이죠. 자, EOCR 4번에서 나와서 윗단자대 10번으로 먼저 들어가고요. 자, 10번에서 다시 나와서 릴레이 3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하시면은 자, 이 부분 또 결선이 됐습니다. 자, 다음에 select switch auto 부분. 자, 윗단자대 12번이 자, 어디로 가느냐? 자, FLS 5번 갔다가 4번, 5번 갔다가 4번. 일단 이제 12번에서 FLS 5번 갔다가 4번 맞죠? 12번에 나와서 FLS 5번으로 먼저 갔다가 5번에서 나와서 다시 4번으로 이렇게 하면은 FLS 5번, 4번, 12번 연결됐죠? 자, 그 다음에 FLS 3번이 릴레이의 2번, FLS 3번이 릴레이의 2번입니다. 3번이 릴레이의 2번. 자, 이렇게 연결. 그러면은 릴레이 3번이 2번. 자, 연결되었죠? 자, 그 다음에 매뉴얼 부분, select switch 매뉴얼 부분이 11번이죠. 자, 11번이 아랫단자대 2번이죠. PB0의 3번, 아랫단자대 2번. 윗단자 11번이 아랫단자대 2번. 윗단자 11번이 아랫단자대 2번. 자, 왼쪽으로 돌게요.
아랫단자대 2번. 자, 그러면은 이 부분 또 결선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PB0의 4번이죠. 자, PB0 4번이 자, 공통이 물려 있죠. PB1의 1번이랑. 자, 이 공통 부분이 자, 타이머의 1번으로 들어갑니다. 공통 부분이 뭐죠? 아랫단자대 1번이죠. 자, 아랫단자대 1번이 타이머의 1번, 아랫단자대 1번이 타이머의 1번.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도 결선했죠. 자, 다음으로는 자, 보시면은 접점 부분이 많이 보여요. 많이 보이는데 잘 보시면은 자, 릴레이도 보시면 우리가 1번, 3번, 1번, 4번으로 잡은 공통 부분이죠. 자, 릴레이도 하나, 1번이죠. 1번, 릴레이 하나. 자, 타이머도 보시면은 한시 접점으로 자, 8번 공통된 부분 또 하나. 자, 그 다음에 타이머 3번, 순시 접점 3번. 자, 브레이크 릴레이도 공통점으로 하나. 맞죠? 자, 그러면은 결선되는 게 몇 개 있어요? 자, 아랫단자대 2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개 부분이죠. 자, 5개를 한 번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헷갈리시니까 자석을 이용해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아랫단자대 3번 자석을 이렇게 놓아 주시고요. 다음에 놓아둘 게, 자, 릴레이 1번이죠. 공통 부분 릴레이 1번, 릴레이 1번에 자석을 또 하나 놓고, 다음 타이머에 3번, 타이머에 3번 놓고, 자, 타이머에 8번이죠. 타이머에 8번 자리에 또 하나 자석을 놓고, 다음에 뭐죠? 브레이크 릴레이죠. 브레이크 릴레이 8번에 자석을 하나 넣고, 황색 선으로 한 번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출발점은 저는 FR의 8번으로 시작할게요. 자, FR의 8번에 나와서 가까운 릴레이 1번으로 들어갔다가 릴레이 1번에서 나와서 자, 타이머 3번으로 가고, 타이머 3번에서 나와서 자, 밑에 아랫단자 2번으로 들어가고, 자, 3번으로 들어가고, 아랫단자 3번이 자, 타이머 8번. 자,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연결됐죠? 자, 접점이 많이 보인다고 헷갈려 하실 필요 없이, 자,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타이머 릴레이, 자, 1번 들어갔고요. 자, 타이머 8번 들어갔고요. 3번 들어갔고요. 브레이크 릴레이 8번 들어갔죠. 자, 이거를 연결했다가 표시를 해 주시면 됩니다.